빚을 갚으러 왔네.
정말인가?
뭐하는가? 어서 대감께 인도하지 않고서.
오라버니! 여기 좀 봐봐. 큰일 났어. 짓무르지 않았어?
아프면 의원에게 보여야지.
보고 있잖아. 오라버니 보고 싶어서 병난 건데? <laughs>
녀석, 이번엔 또 뭐냐?
빚보다 더한 은혜를 갚으러 왔습니다, 대감.
은혜를 갚는다?
대감께선 제 동생을 살려주신 은인이십니다. 허나 이제 민심은 대감께서 고리채를 놓고 어린 계집은 돈으로 사 여운거리로 삼는다 손가락질을 하겠지요. 저로 인해 은인께서 공연한 추문에 오르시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. 부족한 돈이오나 말미를 주시면 은혜를 갚듯 정성을 다해 갚겠습니다.
내가 네 년의 협박을 두려워할 것이라 여겼느냐?
육도에 이르길 싸우지 않고 화를 피하는 것이 상책이요, 명장은 두려운 적 앞에서 싸움을 피한다 했습니다. 대감께서 두려워하실 이가 있다면 그는 오직 민심이요, 이 나라의 병판이시니 응당 화를 피하는 상책을 택하시리라 그리 믿었을 뿐입니다.
<laughs> 계집이 병법을 다 아는구나. 제법이다. 제법이야. 그래, 네 말이 맞다. 내 생각이 짧았다. 해서 네 년이 빌려간 돈을 지금 당장 갚는 것이 좋겠다. 저자의 민심이 그 사실을 알기 전에 당장 말이다. 그리고 난 네 그 당찬 배포가 마음에 들었다. 사내가 마음에 든 기집을 취하는 건 허물이 되지 않을 터. 네, 너를 내 사람으로 삼아야겠다. 사흘 뒤에 가마를 보내마.
자네 아버님께서 너무 총애하시는 듯 싶군.
도련님, 그 무슨...
그렇지 않고서야 저딴 계집 따위가 아버님과 말을 섞는 해괴한 일이 어떻게 감히 내 집에서 일어날 수가 있나. 난 아버님과는 달라. 두 번째는 봐주질 않지.
내놔, 내놓으라고! 이리 내란 말이야!
얘들아, 잘 매셔라. 귀하신 몸이시다.
부탁이오. 그 돈은 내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돈이오. 그러니 제발 그 돈만큼은 돌려주시오, 제발.
잠 좀 자자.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있어야지. 없는 놈들끼리 사이좋게 좀 지내자고.
아직도 억울한 놈, 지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놈 있어? 있으면 다 나와서! 술이나 한 잔씩 받아줄까 했더니 돈 굳었군.